안녕하세요. 삼남매맘 어머나입니다. 뭉치 사회토론왕 소개해드릴 거예요. 저희가 두 권을 받아봤는데요. 아이들이 가장 필요한 미래의 능력, AI가 대체되지 않는 그런 능력, 뭐라고 생각하세요? 자기의 생각을 스스로 표현해서 말로 표현하는 건데, 여기 그냥 말로만 하면 안 되고 논리도 있어야겠고요. 정확한 근거도 있어야겠죠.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단계가 우리 초등학생 때부터 필요한 배경 지식들을 차곡차곡 채워갔으면 좋겠어요. 그쵸? 근데 엄마가 이렇게 알려주려고 하면은 강요나 막 좀 외워 이렇게밖에 안 되니까 저는 책을 이용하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. 아이가 또 책을 좋아하다 보니까 책을 자연스럽게 재밌게 읽으면서 배경 지식을 흡수할 수 있는 것. 이게 바로 우리 좋은 책을 골라주는 엄마의 역할인데, 뭉치 사회토론왕 정말 괜찮아요. 제가 보니까 우리가 학교에서도 여러 과목을 배우잖아요. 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, 과학, 도덕, 체육, 음악, 미술 여러 가지 과목을 배우는데 이 과목들이 각각 다 따로 떨어져 있는 단편적인 지식들이 아니라는 거죠. 이 과목들에 나오는 어떤 개념은 이 사회 시간에도 배울 수도 있고 과학 시간에도 배울 수 있고 영어 시간에도 배울 수 있고 이렇게 하나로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지식 체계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아이들이 초등학생이다 보니까 그거를 스스로 이렇게 연결해서 아, 그때 배웠던 이 개념이 이렇게 해서 맞아 떨어져서 이 퍼즐처럼 이 조각난 지식들을 합치는 작업을 하기가 조금은 어려울 수 있어요. 아직 어리기 때문에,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우리 뭉치 사회 토론왕을 통해서 각 과목이 흩어져 있을 수 있는 그런 지식들을 하나의 체계로 이어서 만들어서 40권 구성으로 만들어줬어요. 여기에 워크북까지 같이 함께 있으니까 아이들이 책을 충분히 읽은 후에 같이 워크북으로 활동까지 하면 최고!